예나야, 저기 봐. 중매쟁이가 소개해준 남자야.
언니, 저기 서 있는 남자야?
휠체어에 앉아있는 사람 같은데?
아니, 언니, 조건 좋은 사람이라더니 뭐야 저게?
나도 사진만 본 거라 잘 모르겠어.
하지만 조건 좋고 성격도 착하다고 했으니 결혼하면 분명 행복할 거야.
걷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시집가라고? 싫어, 나 집에 갈 거야.
잠깐만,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면 안 돼. 그리고 약속도 했는데 인사는 해야지.
아, 몰라. 언니가 만나든가.
어쩔 수 없이 언니가 만나러 가는데요.
안녕하세요. 근데 사진이랑 다르게 생기셨네요?
언니는 솔직하게 말합니다.
실은 오늘 소개팅 나올 사람은 제 동생이었는데 그냥 가버렸어요. 죄송해요.
괜찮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죠.
잠시만요. 혹시 괜찮으시다면 저와 대화 나누실 수 있을까요?
제 상황 보이시죠? 다리가 이런데 괜찮으세요?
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알 순 없죠.
남자는 비서를 보내고 대화를 시작합니다.
눈치껏 빠져. 저는 건우라고 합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예주라고 해요. 그런데 다리는 어쩌다 다치신 거예요?
칠 년 전에 교통사고가 있었어요. 전국 병원 다 다녔지만 못 고쳤죠. 그 덕에 재산 다 털어놓고 빚까지 지게 됐고요.
여자가 난감해하는 것 같자 남자는
역시 저 같은 사람이 이런 자리 나오면 안 되는 거겠죠?
아니에요. 그런 게 아니에요.
미안해서 애쓰실 필요 없어요.
그런 게 아니라 동생이 아니고 저라 실망하셨을까봐 걱정돼서요.
아니에요. 정말 좋은 분이세요. 밝고 긍정적이시고 전 그냥 제가 짐이 될까 봐서.
짐이라뇨. 아니에요. 두 바퀴든 두 다리든 중요한 건 같은 곳을 바라보는 마음이죠.
감동받은 남자는 꽃을 건네고
고마워요. 정식으로 소개드릴게요. 저는 서른 살 마트 계산원이에요. 월급은 이백만 원 정도고 취미는 요리예요. 가진 건 없지만 열심히 긍정적으로 살고 있어요. 완성되지 않은 삶의 퍼즐의 마지막 한 조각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.
남자의 표정이 어둡자
역시 제 조건이 좀 별로인가요?
그렇지 않아요. 너무 좋으신 분인데 아무래도 제 다리가 이래서 마음이 걸리네요.
여자는 갑자기 손을 들더니
선서, 만약 우리가 함께한다면 제가 평생 두 다리가 되어드릴게요.
결심을 한 남자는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섭니다.
어, 어떡해?
속여서 죄송합니다. 사실 저는 기업 사장이고 다리도 멀쩡합니다.
왜 거짓말을 하신 거죠?
혼자 여기까지 오는 게 쉽지 않았어요. 주변에선 다들 제 돈만 노리거든요. 조건 없이 나 자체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찾고 싶었습니다.
그런 거였군요. 이해해요.
오히려 좋아를 외칠 뻔했는데요.
그래도 저와 함께 해주실래요?
당연하죠. 기꺼이요.
둘은 진실된 사랑을 만나게 되었고 동생은 한동안 우울했다고 하네요.